FC서울은 1차전 강원전에 비해 선발에 4자리의 변화가 있습니다. 김남춘 일단 1차전 부상을 털고 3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골키퍼의 자리에는 이진영 골키퍼가, 백 쓰리는 이한도, 아슐마토프, 홍준호 선수가.
1라운드와는 다른 경기가 기대가 되는 서울입니다.
확실히 좀 미드필드 라인은 젊고 역동전 선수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전반전 45분 경기 서울의 선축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라인 따라서 앞쪽으로 찔러주고 패스 연결됩니다. 여전히 공 살아있고, 자, 앞쪽으로 밀어주고 중앙으로 꺾어놓는 공.
잘 빠져나왔어요. 박주영.
자, 빠르게 밀고 들어가는 박주영, 박스 안쪽까지 중앙으로 슈팅!
아드리아노!
하지만 너무나 정직하게 정면으로 향했던 아드리아노.
아드리아노 선수도 최용수 감독에 대한 믿음은 굉장히 크게 나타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측면의 코너킥은 박주영이 킥 준비합니다. 오른발 낮게 올라가는 거 헤더까지 연결. 하지만 너무 앞선에서 황현수의 머리는 크게 빗나갑니다. 그리고 김한길의 선택. 자, 뒤쪽 내려가면서 박주영과 주고받고 다시 한번 중앙으로 꺾고 들어가면서 김한길, 김한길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잘 돌았어요. 김한길! 김한길!
하지만 골키퍼 정면 강력하게 잘 때렸습니다만 이번에 이진영 선수가 쓰러지면서 공을 따냅니다. 펠리페 선수의 슈팅을 거의 찾아볼 수 없었고요. 이 수비수들에게 너무나 묶여있다 보니 신경전에서 말렸던 펠리페였습니다.
아, 빠졌어요. 아드리아노!
자, 아드리아노 공 이어받았죠.
아드리아노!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깔끔하게 먼저 태클로. 사실 이 선수가 강력한 중거리 슛을 바탕으로 활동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 지금 광주가 첫 번째 교체 카드가 만들어지는데요.
김진현 선수를 빼고
네. 자, 그리고 이 공에 차지는 오스마르. 중앙으로 툭툭 밀고 올라가는 오스마르가 이번에는 중앙으로 띄워주고 아드리아노 헤더!
올라왔어요. 아드리아노!
빗나갑니다. 자, 지금 움직임을 잘 받고 아드리아노 쪽으로 정확하게 크로스가 올라가는데,
빠르게 여기서 아드리아노를 확인하고 오른발 크로스.
네,
아드리아노 선수 뒤쪽에서 앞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방향을 잘 돌려놨는데 아, 정말 살짝.
이한도, 홍준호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펠리페까지 문전 안쪽으로 길게 올라가는 공, 골키퍼 유상훈 한번 떨궈놨다 공을 잡았고 동시에 주심의 휘슬. 전반전 45분 경기 이렇게 마무리. 박주영과 이제 호흡을 맞추면서 공격을 이끌게 되는 서울입니다.
일단 전반전에는 일방적으로 FC서울이 슈팅 숫자나 유승이 많이 가져갔어요.
양팀은 진영을 바꿨고 후반전 45분 경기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다시 왼쪽으로 이동. 서울의 공격은 왼쪽으로 벌려주면서 왼쪽 빠져있는 오스마르 왼발 크로스 반대쪽 길게 일단 머리로 떨궈 놓고 가슴으로 잡아놓고 그리고 등지고 있습니다.
잘 떨고 났어요. 박동진.
그래 돌아서면서 턴 슈팅! 옆그물이군요. 한승규 슈팅! 측면 빠져있는 김진야 공 이어받습니다.
저기서 과감하게 돌파 시도해야죠.
그리고 김진야의 오른발 크로스 머리까지 너무 먼 거리에서 슈팅은 위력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교체 카드는 고요한 선수 경기 투입, 그리고 김한길이 교체됩니다.
측면에 좀 변화를 갖기 위해 김한길을 빼고 김한길이 위치한 자리에 김진야가 자리한.
김주성도 오늘 상당히 공격적으로 경기에 가담하고 있는 서울입니다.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주고받고 밀고 갑니다.
잘 돌았어요. 한승규, 한승규!
다시 한번 굴절, 그리고 다시 한번 한승규 뒤쪽으로 짧게, 그리고 먼 거리 슈팅!
드디어 터졌습니다. 한찬희 1대0으로 앞서나가는 FC 서울입니다.
한찬희 선수가 본인의 장점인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키퍼도 손쓸 수 없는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자, 그 이전에 앞서서 이제 아크 정면에서 자, 몇 차례 슈팅이 있었습니다만 맞고 굴절된 공 뒤쪽에 열리고 때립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골망을 흔들었던 한찬희입니다.
한찬희 선수의 슈팅이 있기까지 한승규 선수도 짧게 빠르게 내줬고 계속 좀 시도가 되고 있어요.
네, 여봉훈 선수가 교체가 되고 임민혁 선수가 경기에 투입되는 광주입니다.
박진성 감독은 수비적인 역할이 아닌 이제 공격적인 역할을 맡기기 위해서 수비적으로 좋아요, 살아있어요.
자, 뒤쪽에 흘렀고 아크 정면 슈팅을 때리기 어렵습니다. 아슐마토프 한번 툭툭 쳐놓고 측면을 짧게 돌려놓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살짝 빗나가는군요. 자, 공격이 하대에서 홍준호가 먼 거리에서 때려봅니다. 만들지 못하고 있는 광주의 공격.
지금 공격적으로 확실한 카드 두 장이 빠지다 보니까 이제 공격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박동진 선수는 계속된 파울이 이제 누적이 되면서
네, 여기 파울이 일어났고요. 세 번째 교체 카드가 진행이 됩니다. 김효기 선수가 경기 투입, 그리고 오늘 투톱으로 공격에 나섰던 김주공 선수가 교체 아웃됩니다.
김효기 선수도 조커로서 지난 시즌에도 경남에서 30경기에서 4득점을 기록을 했으니까 자, 살아있어요.
네, 첫 번째 옐로 카드의 주인공 박동진입니다.
연결됐어요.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맞고 굴절, 그리고 그대로 발리 슈팅까지, 어려운 슈팅까지 한번 연결해 봤던.
지금은 한찬희 선수가 소화했던 포지션 미드필드를 볼 수 있는 선수니까 마지막 세 번째 교체 카드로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찬희 선수는 일어서서 나오지 못하고 들것에 실려 나왔는데요.
한찬희 좀 슈팅을 시도하긴 했지만 역시 이제 K리그 1 팀을 상대로 공격에 큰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네. 유상원이 길게 처리했고 동시에 주심의 휘슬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 한찬희 선수의 골이 결승골로 연결되면서 FC서울이 오늘 2라운드 경기.